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꽃대신 선녀 아랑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게 오랜만이네요.
네.
<laughs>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오늘도 저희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 준비해 보았고요.
네.
네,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
네. 이분 보통 분이 아닙니다.
어,
끼가 아주 다부져요. 와, 끼라는 끼는 다 타고났어. 모르겠어. 근데 막 이러고 신나. 그냥 되게 그러신 분이야. <laughs> 연예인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춤추고, 근데 반짝반짝 너무 빛이 나는데 이분은 옆에 그냥 사람이 안 보이고 이 사람만 딱 보일 정도로 이 사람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내가 봤을 때. 아무도 얘를 터치 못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아무도 얘한테는 안 돼. 아무도 얘가 이거여야 된다라고 해요. 엄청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분. 그리고 이분 엄청 몰라. 예술 너무 특출난데? 뭐 이렇게 만들고 뭐 자기가 직접 해야 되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내가 1부터 10까지 다 알아야 되는 스타일이고, 내가 계획한 일은 다 해내야 되는 스타일인데, 근데 그게 또 술술술술 잘 풀려. 이렇게 말하지만 운도 되게 좋아요. 촉도 좋고 그냥 이 사람이 하면 다 유행이 돼. 그런다 그래요. 신기할 정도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주위에서 되게 부러움도 사고 환심도 많이 갖고, 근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죠? 엄청 그래요. 이분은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그걸 아는 것 같아. 나는 이걸 하면 잘 될 걸 아는 것 같아. 그게 있어. 그거 밀어붙여. 그리고 그걸 내가 해내. 꼭 그래, 그런 사람이야. 근데 조금 남들 앞에선 되게 화려해. 이 사람이 뭘 다 유행시키고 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되게 화려하고 뭐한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람이 그렇게 행복할지는 모르겠어요. 보여지는 거와는 다르게 사실 막 이렇게 깔아앉거든요. 대중들이 연예인이에요. 가수고 무조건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행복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주위 사람 뭔가 힘든 일이 있었어요. 이 사람. 이분은 부와 명예를 다 가졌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근데 그 부와 명예를 다 가졌다고 남들은 봤을 때 저 사람 되게 행복할 거야. 뭐 모자란 게 없잖아. 다 가졌잖아 하는데 이 사람은 아니에요.
니네는 모르잖아. 뭘 알아. 약간 그런 마음이 있어. 그냥 나는 이렇게 사는 게 마냥 행복하지 않아. 나 힘들어. 우울 아닌 우울감, 우울증이라고 해요. 우울 아닌 우울증도 있고 많이 좀 막 다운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서 막 이렇게 예전에는 그랬다면 지금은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좋다고 보여지거든요. 혼자 TV 틀어놓고 앉아서 생각하고 약간 그런 시간이 좀 이 사람한테는 지금 좋아 보여요. 예전에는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뭐 이런 일적인 얘기를 대화를 많이 하고 그랬다면, 근데 이분이 지금 되게 애쓰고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뭔가 상처를 받고 힘들었고 힘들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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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힘들다라는 말이 나와요. 다 가졌지만 사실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 우리 사람이 세상 살면서 왜 그런 말 있죠? 뭐 대기업 회장들은 마냥 행복하겠냐, 그걸 지켜내기 위해서 또 전전긍긍 또 그렇게 살아간다, 뭐 그렇게들 얘기하지만 이분도 그래요. 그러고 이분은 그 환경이 많이 힘들었대. 나를 자꾸 누군가 주목해, 너무 사랑해줘서 감사하고 처음엔 그랬지만 이 환경이 진짜 그런 환경이 나를 가둘 줄 몰랐대. 그리고 내 맘대로 되지 않았대. 나는 이런 사람들도 좋고 이런 사람들과 근데 다 주위에서 좀 이렇게 잘라낸 걸로 보여요. 환경도 그랬고, 그래서 좀 힘들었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분은 정말 다 가졌어요. 그거 빼면 좀 안쓰럽네요. 그래서 자꾸 깔아지는 마음이 있고 한데, 주위에는 사실 이분을 막 우러러보는 사람도 많고요. 지금 현재 이 사람의 위치가 그런가 봐요. 굉장히 탑을 찍고 계신가 봐요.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솔직히 일적으로도 앞으로도 승승장구입니다. 이분은. 이분이 진짜 뭐 모자를 하나 쓰고 나와도 이건 대박. 이분이 뭐 신발을 신어도 대박. 뭐 노래 하나 만들어도 대박. 그냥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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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대박. 근데 <laughs> 자꾸 이 말이 나와. 근데 나는 힘들다. 나는 마음이 무겁고 나는 슬프다. 나는 우울하다. 그게 다가 아니다. 라고 해요. 그래서 좀 난 이분이 안쓰럽다. 솔직히 내 아는 지인이거나 내 아는 동생이 뭐 내가 아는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이런 사주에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 난 되게 안쓰러울 것 같아. 되게 열심히 살았거든. 정말 악바리 근성으로 이를 악물고 버텼다고 그래. 그래서 이 탑의 자리를 찍었는데, 아, 참 그것까지 이왕 다 누린 김에 그것까지 다 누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 사람은 원체 남한테 티도 안 내고 그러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일적으로는 진짜 이 생이 다 할 때까지 진짜 초대박이에요. <laughs> 정말로.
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참 마음 잡는 게 힘든 것 같아. 근데 그렇잖아요. 사람 누구나 한번 탁 뭐에 비수를 꽂히거나 뭐에 상처를 받았을 때 회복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사실 사람이 어떻게 로봇이게요, 그러면? 그래서 이분은 보여지는 거 외에 그런 게 있다라고 해요.
음.
네, 알려주세요.
<laughs> 아, 이제 오픈할까요?
<laughs> 혼자 너무 떠들었나? 네.
네. 그러면 이분 어느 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가수 맞으시고요. 네. 권지용 지드래곤.
<laughs>
<laughs>
GD!
예, GD.
알죠.
예, 예.
그래. 다, 맞아요.
음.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심적으로는 조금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잠도 잘 못 주무시는 것 같고, 일적인 거 아닌 거는 솔직히 사람도 별로 만나고 싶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이 되게, 지금 그게 편하대. 그 정도로 많이 지쳤다 그래, 심적으로.
음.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게 빨리 치료가 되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제가 봤을 때, 제가 느끼기에 이분은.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이분 지금 요즘에 저 프로그램을 좀 많이 이제 나오고 계세요.
네.
앨범도 발매를 하셨고,
저 알아요. 파워 파워 하셨던 거.
아, 파워 말고 또 나왔어요.
아, 또 있어요? 아, 네네.
예, 정규 앨범 그거는.
제가 좀 늦죠. <laughs> 네네.
<laughs> 예. 아, 파워 아시는 게 어딥니까?
아, 네네네.
예.
아, 또 나왔어요.
네네. 정규로 앨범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지금 프로그램에서 프로듀싱을 하고 계세요. 프로그램에서
너무 딱 맞잖아.
이제 프로그램 안에서 이제 여러 분들을 모아서 뭔가 예전에 그 뭐 YG 하면 YG에 있는 식구들이 다 나와서 노래를 불렀듯이 약간 그런 스타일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와우. 초초대박입니다.
네.
이분은 자기가 뭘 이끌고 가도 초초대박. 이분은 그래요. 그냥 이 생이 끝날, 너무 극각으로 가나?
음.
생이 끝날 때까지 이분은 그래요.
음.
내가 손대는 것마다 그냥 뭐 날개를 달아.
음.
확확확확 날아다녀요. 그런 분이에요. 내가 손대는 거. 내가 손짓해? 남들은 내가 그걸 살 줄 알고 다 같이 살려고 하네. 나는 안 사. 근데 GD가 내가 이렇게 골랐으니까, 응. 이제 이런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신 분이에요. 이건 타고난 사주팔자도 그렇고, 이분 진짜 그런 분이에요.
요즘에 그래서 GD 씨가 그 스카프 이렇게 두르고 나오시잖아요, 얼굴에.
아, 봤어요.
그것도 유행하고.
근데 저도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laughs> 아, 같이?
<laughs> 좀 괜찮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뭘 해도 진짜 희한하게, 진짜.
근데 왜 이분은 이렇게 하시면 대박이 날까요?
이분은 타고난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타고난 사주가 좋아요. 정말 이렇게 타고나기도 힘들어요. 정말 사주팔자로 로또 맞았다는 식이야.
음.
그럼 좋은 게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다 있어요. 진짜 나쁜 거 없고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이분은 물론 구설수도 따르고 이 자리 자체가 구설수도 따르고 뭐도 하는데 이분은 사실 구설수가 와도 이 사주가 펑 쳐줘요.
네. 어, 높은 사람. 음. <laughs>
있을 구설이 아닌데도 하면 그만큼 운이 좋다 이거야.
와,
그만큼 타고났다 이거예요. 그 정도로 너무 괜찮은 사주팔자다. 퍼펙트하다.
음,
이런 돈과 명예 쪽으로는 퍼펙트예요. 정말로. 네.
그쪽으로는 부럽네요.
저도 부럽습니다. <laughs> 네.
네, 부럽습니다. 네.
<laughs>
그럼 이분 혹시 그럼 조심하실 것도 없겠네요.
아니요, 조심할 건 있어요. 그 뭔가 마음에 그 우울함과 사실 저는 이분이 잠을 깊게 잔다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어, 네. 음, 음,
예민함과 잠 못 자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마음의 병.
네.
그걸 때문에 조금 힘드세요. 근데 저는 1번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 이분 마음의 병.
음,
그게 조금 염려가 되어서 그거를 진짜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어.
음,
제발 부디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어느 쪽으로 하시면 이겨내실 수 있을까요?
사실 지금 이분은 되게 오랜만에 나오신 거예요. 몇 년 만에 나오신 거죠.
그렇죠.
지금 하면서 다시 그 에너지를 받고는 있지만 아직 100%까지 올라오진 않았다. 그래서 저는 뭐 어느 쪽이냐고 물어보시면 사실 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이게 그렇게 빨리 어느 정도 이제 한 딛고 그래 어느 정도 이겨내서 다시 활동을 재개하셨지만 안 그러려고 내가 용을 쓴다. 용을 쓰는데 어쩔 수 없이 남아있다. 뭔가 우울하고 공허하고 외롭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사실 저는 빨리 떨쳐내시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음.
자, 우리 GD, 우리 멋쟁이 권지용님, 저도 팬입니다. 팬 아니신 분 없겠죠. 다 좋습니다. 명예, 아까도 뭐 명예, 부 다 누렸고요. 선망의 대상이고요. 세계적으로 알아주잖아요. 너무 저도 뿌듯하고 너무 우리나라 이렇게 지켜 세워주시는 거 알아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본인 마음의 건강이 최선입니다. 그게 우선이 되셔야 합니다. 본인의 마음 건강을 팬들은 더 생각하실 거예요. 날 이렇게 사랑해주는 사람 많지. 그래. 조금만 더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멋지시잖아요. 최고십니다. 네. 진짜 잘 이겨내셔서 파이팅 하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드래곤 권지용 씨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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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꽃대신 선녀 아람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